현재 60세 이상 분이시면 정부가 주는 숨겨진 혜택 지원금이 10가지나 더 있습니다. 잘 챙기시면 1년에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는데 60대 시니어분들이 몰라서 놓치는 혜택 10가지를 정리했습니다. 1. 노인 일자리로 월 최대 71만원까지 받을 수 있으며 2. 지자체 효도, 장수수당은 사는 동네에 있는지 확인하면 주는 지자체가 많으며 3. 통신비 할인 매달 11,000원을 깎아줍니다. 주민센터나 통신사 고객센터에 신청해야 하며 4. 교통비 할인은 지하철 무료, KTX는 30% 할인되며 5. 비과세 종합저축은 5천만 원까지 세금 없고 예금 가입 시 비과세 종합저축으로 하시면 됩니다. 6. 임플란트 지원은 본인 30%로 가능, 평생 2개 적용을 받으며 7. 무릎 인공관절 수술 지원이 최대 240만 원까지 됩니다. 수술 전 진단서 첨부 신청하면 되시고 8. 디지털 돌봄 서비스는 24시간 안전보호와 화재, 낙상, 위급 상황에 119 자동 신고되며 9. 시민안전보험은 누구나 자동 가입되는 무료보험으로 교통사고, 재해 때 최대 1,000만 원까지 보장받으며 10. 기초연금은 만 65세가 되시기 한 달 전에 신청해야 손해 안 보지만 늦으면 소급 안 되어 무조건 손해입니다. 모든 혜택은 본인 사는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. 꼭 확인하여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